골격근 수축 과정에 대한 자료가 제시가 됐고요. 근육 원섬유 마디 X 구조를 표는 골격근 수축 과정의 두 시점 티원과 티투일 때 기역 니은 디귿의 길이를 나타낸 것이다. X는 M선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고 근육 원섬유 마디를 이야기하는 거죠. A대의 길이가 일 점 육 마이크로미터다. A대의 길이 변화는 없죠. 수축이 됐던 이완이 됐던 언제나 일 점 육으로 일정이 되고, 그리고 티투일 때의 기역의 길이와 니은의 길이가 같다. 기역의 길이는요, 이분의 일 아이대로 표현할 수 있고요. 니은은 이분의 일 겹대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각 구간의 기역, 니은, 디귿에 대한 내용이 설명이 돼 있고, 그리고 시점 티원과 티투일 때 니은 이분의 일 겹대의 길이와 그리고 티투일 때 어, 이분의 일 에이치의 길이를 제시를 했어요. 그럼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내용들을 조금 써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근육 원섬유 마디의 이제 길이 X는요, A대 플러스 I대가 되는데 A대는 H대 플러스 겹대로 놓을 수가 있죠. 거기에 I대의 길이를 더한 값과 같다. 여기서 H대의 길이는요, 디귿의 두 배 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곱하기 디귿으로 나타낼 거고요. 그리고 겹대 역시 니은이 이분의 일 겹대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 니은 값으로 나타낼게요. 그리고 I대 역시 이분의 일 I대가 기역으로 나타냈기 때문에 이 곱하기 기역이다라고 길이로 나타낼 거고요. 그러면 티원일 때 한번 볼까요? 티원일 때, 티원일 때, 어, 니은, 즉 이분의 일 겹대의 길이가 영 점 칠이 나왔죠. 그러면 영 점 칠에 곱하기 이를 이제 해준 값이, 이 값이 이제 니은이 되는 거고요. 이 값이 전체 겹대의 길이가 되는 거고, 그리고 A대의 길이의 합이 일 점 육 마이크로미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디귿의 길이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영 점 일, 영 점 일의 값이 나와야지 일 점 육의 값이 되는 거죠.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이게 디귿 값 영 점 일 그리고 영 점 칠이 니은 값이 이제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티투일 때를 볼까요? 티투. 티투일 때는요, 어, 디귿의 길이가, 디귿의 길이가 영 점 삼이다라고 주어졌죠. 그러면 영 점 삼 곱하기 이가 전체 H대 길이가 되는 거고요. 영 점 삼 그리고 더하기 이 곱하기 니은의 길이, 니은의 길이를 다 합친 값이 일 점 육이 나와야 되니까 니은, 즉 이분의 일 겹대는 영 점 오가 나오는 거죠. 영 점 오. 그래서 또 역시 다시 한번 표현해 볼게요. 그래서 영 점 삼은 디귿 이분의 일 H대 길이, 그리고 영 점 오는 이분의 일 겹대의 길이가 된다. 그러면 H대 길이는 영 점 이가 늘었고, 즉 이분의 일 H대 길이는 영 점 이가 늘었고, 그리고 이분의 일 겹대 길이는 영 점 이가 줄었죠. 그러면 겹대를 가지고 한번 설명해 볼까요? 겹대가, 겹대, 그러니까 이분의 일 겹대가, 이분의 일 겹대가 영 점 이 마이크로만큼 감소했다. 그렇다는 얘기는 뭔가요? 티원에서 티투가 되는 과정 중에 겹대의 길이가 줄어들었다라는 이야기는 근육이 이완했구나. 그래서 이완이 되는 과정이 되는 거고, 이완되는 과정 중에, 어, 아래다 좀 표현할게요. 이완이 되는 과정 중에 아이대의 길이가 증가한 만큼 H대의 길이도 증가하죠. 또한 그만큼 겹대의 길이는 감소하기 때문에 H대의 길이 변화 플러스 겹대의 길이 변화가 서로가 합이 영이기 때문에 A대의 길이 변화는 없다. 그러면 전체 I대의 길이가 영 점 사 증가했고 H대 길이도 영 점 사가 증가한 거고 전체 겹대 길이는 영 점 사가 감소를 했다. 그러면 티투일 때가 티원일 때보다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만큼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가 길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런 문장이 주어졌어요. 티투일 때, 즉 이완이 됐을 때, 이완이 됐을 때 기역의 길이는 이분의 일 아이대의 길이는 니은 이분의 일 겹대의 길이와 같다. 그럼 오른쪽에다 한번 써볼게요. 겹대의 길이가 영 점 오였죠. 티투에. 그러면 아이대의 길이도 영 점 오였다. 이분의 일 아이대 길이. 그래서 곱하기 이를 해준 값은 일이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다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정확하게. 그래서 영 점 오는, 영 점 오는 이분의 일 아이대, 즉 기역에 해당하는 값이 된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반대로 이제 볼까요? 반대로. 그러면 티투에서 티원이 될 때는 아이대의 길이가 영 점 사가 감소하는 거죠. 그러면 이분의 일 아이대의 길이는 영 점 이가 감소하기 때문에 그때의 전체 아이대 길이는 이 곱하기 영 점 삼이 나와야 되겠네요. 역시 영 점 삼에다가도 이분의 일 아이대 길이 기역을 표현할게요. 그러면 티원일 때 근육 원섬유 마디 전체 길이가 나오죠. 일 점 육에다가 영 점 육을 더하면 이 점 이 마이크로미터의 길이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티투일 때는 영 점 사가 증가한 이 점 육 마이크로미터의 길이를 나타내게 된다. 그래서 X의 길이 티원일 때는 이 점 이 마이크로미터, 티투일 때는 이 점 육 마이크로미터 값이 나왔어요. 보기 X의 길이는 티원일 때가 티투일 때보다 길다. 티투일 때가 티원일 때보다 영 점 사가 긴 거고요. 기역 옳지 않은 내용. 니은 티투일 때 니은의 기역은 티투일 때 니은, 니은 영 점 오, 그쵸? 영 점 오 마이크로미터 옳은 내용이 되는 거고, 티원일 때의 기역의 길이는 티투일 때의 이분의 일 H가 아니라 전체 H대의 길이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전체 H대 길이는 영 점 육. 그래서 같다가 아니라 작다가 되겠네요. 작다. 따라서 디귿은 옳지 않은 내용. 정답은 니은.